포항시는 7일 시청 3층 로비에서 포항스틸러스의 선전을 기원하며 2025년 포항스틸러스 시즌예매권 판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박태하 감독을 비롯해 주장단인 완델손, 한찬희, 이동희 선수와 팀의 맏형 신광훈 선수가 참여했으며 선수 사인회 및 올해 경기 일정과 선수들의 모습이 담긴 경기 달력을 배부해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시즌 예매권은 42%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 판매됐으며 이강덕 시장은 현장에서 시즌 예매권을 구매하면서 포항스틸러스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포항스틸러스 선수단 응원 메시지 이벤트 공간인 스틸파워존 운영 및 스틸러스의 마스코트인 쇠돌이 쇠순이와 함께 코리아컵 우승 기념 포토존도 운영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지난해 포항스틸러스가 여러 어려움을 이겨내고 코리아컵 2연패를 달성해 포항시민들에게 큰 힘이 됐다며 기쁨과 감동을 안겨준 선수들을 위해 포항시민과 함께 선전을 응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포항스틸러스는 오는 11일 포항스틸야드에서 J리그 가와사키 프론탈레와 2024-2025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리그 스테이지 7차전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시즌에 들어가며 15일 오후 1시 대전 하나시티즌과 K리그 1 공식 시즌 개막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루었습니다. 자, 올해도 또 새롭게 출발하는데요. 우리 선수들이 이제 전지훈련 마치고 홈 개막전 앞두고
A gente foi querido no passado, espero que esse ano a gente também possa conquistar grandes coisas.
열심히 했고 여러분들 많은 성원에 감사드리고 올해도 잘 준비했다고 합니다. 맞죠?
또 작년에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었었는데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항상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경기 많이 보러 와주시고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또 꼭 따뜻하게 입고 경기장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이동희 선수에게 말씀 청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포항의 레전드입니다. 신광훈 선수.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렇게 처음.
팀 완델손 선수가 시장님께 머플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시즌권을 또 구매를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시장님께서 또 올 시즌도 우리 선수들
내 생각나는데 오늘 까먹었다. 박태하 감독님과 우리 조금 전에 머플러를 전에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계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응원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스틸러스 한번 응원해 줄 수 있죠? 네. 자, 스틸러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포항스틸러스 하면 다 같이 화이팅 좀 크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포항스틸러스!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승한 것 같고 올해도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위해서 응원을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역시 이번에도 또 하트 한번. 자, 하나, 둘, 셋. 하트 한번 보내주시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포항스틸러스 화이팅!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우리 시장.